예, 오늘 말씀 제목은 무릎 꿇고 비는 모정입니다. 무릎 꿇고 비는 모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을 정해놓고 나니까 <laughs> 무슨 트로트 제목 같기도 하고 그래요. 예. 무릎 꿇고 비는 모정. 그런데 오늘 본문을 하나의 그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이 제목이 가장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제가 좀 감성적이잖아. 또 시적이고, 그죠? <laughs> 그래서 무릎 꿇고 비는 모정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이 본문은 어머니가 등장하는데, 그래서 이제 어머니에 대한 것이 좀 핵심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어머니라고 하는 말처럼 참 따뜻하고 무거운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따뜻하지만 무겁지요. 이 히브리어로 하나님을 엘이라고 해요. 하나님을 엘. 그리고 어머니를 엠이라고 합니다. 이 엘은 전능자라는 뜻이 있고요. 엠은 육체 출산자, 또 넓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 얘기할 때 항상 이렇게 넓은 사랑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옛날부터 그런 뜻으로 쓰였던 것 같습니다. 그 W 홈즈라는 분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청춘은 사라지고 사랑도 시들며 우정의 잎사귀도 떨어지지만 어머니의 남 모르는 깊은 사랑은 그 모든 것보다 오래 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저도 그렇겠지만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여러분들이 마음속 깊은 데는 어머니의 사랑이 오래도록 그리고 깊게 남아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도 그 어머니는 누구나 본인이 늙어서 죽을 때까지도 나의 어머니는 내 마음속에 깊게 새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은요, 우리들이 또 알고 있는 우리들의 어머니 같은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던 여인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에서 선교 여행을 하고 계실 때의 일이에요. 이렇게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에서 선교 여행을 예수님이 하고 계신데, 가나안, 그 지역이 가나안이거든요. 가나안 여인 하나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절하면서 간청을 합니다. 이 여인에게는 딸이 한 명 있었는데 그 딸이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자, 사는 게 말이 아니에요. 인간 이하의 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 딸이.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어떤 병에 걸린 사람도 그가 기도하고 만져주시면 고침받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시고, 그런 능력의 분이 계시다. 능력 많으신 분이 계시다. 이 소식을 들었는데 그 예수님이 지금 자기 마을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 딸이 고쳐지기를 애원하면서 간절히 빌고 있는 거예요. 무릎 꿇고. 저희 어머니는 이런 비슷한 모습을 보이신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는. 왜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거든. 그래서 병원에서도 포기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 병원에서 이미 되게 어린 나이 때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예. 그래서 뭐 각종 병은 제가 안 겪어본 게 없죠. 합병증 걸려갖고. 그래갖고 병원에서도 이제 포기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이제 그렇게 제가 6살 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거 말고도 또 많이 다치고 아프기도 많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때가 가장 큰 이제 병이었고, 그때는 이제 죽는 줄 알았죠. 주변 사람들도 다. 그래서 저 옛날에 어렸을 때, 저 교회 다닐 때 그때 아셨던 분들, 지금 돌아가신 분들 많은데, 그 어르신들 이렇게 만나면은 항상 저한테, 난 그 어렸을 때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항상 저 보면 아이고 재광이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살아있네. 뭐 자꾸 이래요. 갖고 왜들 이렇게 말씀하시나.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말 다 저 교회에서는 다 저 죽는 줄 알았던 거예요. 제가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그런 상태였으니까 저희 어머니가 어떠셨겠습니까? 예, 저희 어머니도 정말 제 병 고치기 위해서 동분서주 하셨죠. 그래서 그러다가 결국 기도로 성령의 능력으로 저도 이렇게 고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본문은 저에게 있어서 이게 아주 남다르게 다가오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어머니 같고 어머니 생각나고 그런 본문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런데 뭐 저뿐 아닐 거예요. 여러분이 뭐 저처럼 그렇게 죽을 병에 걸리고 아프고 그러진 않았겠지만 이제 또 이 자리에는 어느새 부모님이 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몇 년 전만 해도 부모님 아닌 사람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돼갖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이제 이 본문이 평소와 다르게 다가올 거예요. 왜? 한번 여러분의 딸이라고 생각을 해봐. 여러분의 딸이 이렇게 아파. 여러분의 딸이 이렇게 고생을 해. 그러면 이거 전에는 별로 이 본문이 확 와닿지 않더라도 이제는 확 와닿죠. 이 가나안 여인의 심정이 와닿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성경 속의 이 어머니의 모습을 좀 집중해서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왜 이 어머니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비는 그런 모정의 모습을 보였을까? 또 이렇게 예수님이 테스트하시려고 좀 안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그거에 굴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를 개 취급하면서도 이렇게 무릎 꿇고 비는 이런 모정을 보였을까? 우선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나폴레옹이 이런 훌륭한 말을 했더라고요. 자녀의 미래 운명은 언제나 어머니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전능하신 분에게 무릎을 꿇고 비는 시간에 정비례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자녀가 잘 되는 길은 다른 것에 있지 않다는 거죠. 오직 어머니의 기도에 달렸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기도에. 저는 나폴레옹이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이런 말만 한 줄 알았는데 이런 훌륭한 말을 했더라고. 역시 좀 위인은 다른 것 같아. 그죠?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녀의 미래 운명은 언제나 어머니 손에 달렸다는 거야. 그리고 뭐와 정비례한다고요? 그 어머니가 얼마큼 무릎을 꿇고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가에 따라서 자녀의 성공이 정비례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조사하다 보니까 우리의 어머니들을 여러 형태로 분류한 그런 재밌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선 잔소리형 어머니가 계신데, 그리고 욕설형 어머니가 계신데요. 그리고 천둥번개형이 있대요 또. 그래서 얼마나 성격이 급하신지 자녀로 하여금 꼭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도록, 그래야지 직성이 풀리는 그런 어머니를 천둥번개형이라 그러는데요. 그리고 보자기형 어머니가 계신데요. 보자기형 어머니 뭘까? 모든 것을 다 감싸는 그런 형이고, 휴지통형 어머니도 있대. 이건 뭐냐면 당신의 그런 희생을 아랑곳하지 않고 자녀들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스타일. 예, 이게 이제 휴지통형. 마지막으로 하나의 어머니형이 뭐냐면 오늘 제목과도 같아요. 무릎 꿇고 비는 형. 그래서 무슨 일이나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어머니라고 합니다. 이런 어머니를 둔 사람은 그야말로 복받은 사람이죠. 우리 원혜 형제는 어떤 형의 어머니 같아요? <laughs> 이제 이게 우리가 이 가장 좋은 어머니 형은 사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어머니인데, 이게 지금 우리 어머니 평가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되고, 이제는 자기 부모님 평가할 게 아니라 내가 이런 부모가 되어야 한다고. 내가 기도하는 아버지가 돼야 되고 내가 기도하는 어머니가 돼야 돼요. 그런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부모님 돼야 돼요. 여러분 그 책 소설 아십니까? 짧은 내용인데 어미새의 사랑. 이게 러시아 작가인 그 투르게네프가 쓴 작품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어느 날 참새 한 마리가 강풍에 부딪혀요. 그래갖고 그만 둥우리에서 떨어지고 말아요. 그때 도래졸이라는 게 이름인데 개 한 마리가 그것을 보고 즉시 달려와서 그 참새를, 새끼 참새를 집어 삼키려고 하는 거예요. 웬 떡이냐 그러면서. 근데 순간 늙은 참새 하나가 와갖고 쏜살같이 내려오더니 개의 콧구멍을 막 쪼는 거야. 그게 어미 참새죠. 그래서 개와 참새의 싸움이 한참 진행됩니다.
하지만 참새는 점점 힘을 잃게 되죠. 참새가 이상한 소리로 막 부르짖는데 그 소리가 기도하는 소리 같기도 하고 구원을 요청하는 소리 같기도 했어요. 그리고서는 결국 그 늙은 참새도 그 개 앞에서 쓰러져 죽고 맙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있던 개가 그 참새를 먹는 게 아니라 그 두 참새를 앞에 놓고 도망쳐 버려요. 이제 그 이야기가 이 어미새의 사랑이라는 작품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의 힘없는 참새라도 자기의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생명을 바친다는 그런 내용이죠. 저는 이제 이 어미새의 사랑이 왜 생각났냐면 오늘 본문 보니까 생각나더라고. 오늘 본문의 이 가나안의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이 어미새의 사랑이 생각났습니다. 뭐 이 어머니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 개한테 달려들어갖고 그 개와 싸우는 그 작은 참새처럼 이 어머니에게도 자기 체면이 지금 문제였습니까? 문제였겠어요? 자기 목숨이 문제였겠어요? 아마 내가 내 목숨 바꿀 수 있다면 바꾸고 싶었을 거예요. 자기 새끼가 곧 개에게 먹힐 위험 앞에서 그 개를 공격한 어미새처럼 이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였겠어요? 전능하신 주님께 엎드리는 일이었어요. 엎드리는 일이었어요. 무릎 꿇고 비는 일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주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믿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믿음이 결국 축복이 된 거예요. 그 믿음이 기적을 불러온 것이었어요. 그것이 이 어머니가 무릎 꿇어 비는 모정을 보였던 이유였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왜 이 어머니는 이렇게 빌었을까? 두 번째는요, 자신의 딸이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했기 때문입니다. 이 어머니는 지금 자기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무릎을 꿇은 게 아니에요. 오직 불쌍한 딸 자식 하나가 건강한 사람이 되어서 새롭게 살아나가기를 바라는 그 갈망하는 마음 하나였다는 거예요. 중국 고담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농촌에 돼지를 치는 한 부부가 살고 있었답니다. 돼지를 치고 있었는데 오랫동안 자녀를 두지 못했어요. 저랑 류 대표님처럼 이제 늦게서야 이제 아들 하나가 <laughs> 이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늦게서야 이제 아들 하나가 나왔는데, 태어났는데, 불행히도 이 아들이 바보였어요. 바보. 지능이 한참 모자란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하루는 이 아들이 이 거리에 나갔다가 뒷골목에서 돼지 바베큐 굽는 걸 본 거예요. 이 고기 냄새가 어떻습니까? 여기 밑에 새로 엊그저께 며칠 전에 여기 고깃집이 생겼더라고. 근데 골목 쪽에다가 엄청 연기 나는 통을 길게 빼갖고 되게 크게, 와, 어저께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진짜, 예, 그때 <laughs> 냄새를 이렇게 주택가로 이렇게 했어. 길로 한 게 아니라 주택에 있는 사람들 뭐 많이 고기 생각나라고 했는지. 아무튼 이 냄새가 끝내주잖아요. 고기 굽는 냄새가. 그러니까 이 바보 아이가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요. 이 자극을 확 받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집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자기 집에 기르고 있는 돼지 우리에다 불을 질렀어요. 네. 다 타버린 거예요. 다. 삽시간에. 바비큐가 먹고 싶어갖고. <laughs> 바보잖아, 바보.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이웃집으로 불이 번져 나간 거예요. 그래갖고 몇 채 집이 타버렸습니다. 난리가 났죠. 이 이웃 사람들이 난리 난 거예요. 이 바보 자식 때문에 화재가 났다고. 이 바보 자식 죽이겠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술 취한 이웃 사람 하나가 이 바보 자식을 막 패는 거예요. 어느 사이에 근데 그 어머니가 그 자식을 껴안고 그 매를 대신 맞고 있었다는 이제 이야기가 이 중국 고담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 특별한 얘기 아니거든. 이거 모든 어머니의 모습 아닙니까? 그 아이가 바보이건 병신이건 어머니에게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자식 아닙니까? 예? 내 아이가 지능이 모자라면 지능이 좋아지길 바라는 것이고, 몸이 불편하면 몸이 건강해지길 바라는 게 모든 어머니의 마음 아니겠어요? 그죠? 부모님이 돼본 사람들은 안다고요. 사랑? 사랑에 대해서 알려면 아이를 낳아봐야 돼. 예. 그전에는 몰라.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지금 뭐 연인 간의 사랑은 그거 아주 한 20% 30%밖에 모르는 거라니까. 예. 아이를 낳아봐야 돼. 그래서 어떤 지경이 되냐면 막 아이가 아파. 막 죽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느끼면 이제 사랑을 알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뭐 중국 옛날 이야기에 나오는 어머니가 특별한 어머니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딸아이가 귀신 들려 고생을 해요. 그래도 그 아이는 내 아이야. 내가 사랑하는 아이야. 창피한 마음 없어요. 귀찮은 마음 없어요. 오직 하나만 있죠. 이 아이가 다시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마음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욕과 그 손가락질과 그 수치와 그 따가운 사람들의 시선들 속에서도 이 어머니는 길바닥에서 그냥 예수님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던 거예요. 네. 테스트 해봤다 그랬잖아요. 아니, 자녀들한테 줄 음식을 개한테 주는 사람이 어딨냐. 이거 굉장한 모욕 아닙니까? 지금? 그런데 개도 부스러기는 먹잖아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게 어머니의 마음이에요. 예. 부스러기면 어때? 우리 애가 바보면 어때? 우리 애가 귀신 들리면 어때? 우리 애가 뭐 문제가 있으면 어때? 어디가 모자라면 어때? 그거 상관없어요. 그저 이 아이가 우리 예수님의 능력으로 건강해지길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이 어머니가 이렇게 주님께 무릎 꿇고 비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죠? 이 어머니의 간구로 인해 딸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일어나요.
그런데 저는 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은 이 어머니의 인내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훌륭한 인내를 보였어요. 이 어머니는요, 네 가지 면에서 잘 참아내는 그런 훌륭한 인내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첫째, 예수님을 통해 고쳐보겠다는 그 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렸어요. 이것도 기다림이 필요했어요. 두 번째, 예수님으로부터 응답 받을 때까지 매달리는 그런 인내. 세 번째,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려고 몇 가지 시험을 하셨는데 그걸 잘 견뎌내는 인내를 보여주었어요. 또 네 번째, 마지막으로 딸 자식의 그 귀신적인 행동을 보면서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참아내는 그런 인내를 보여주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 이 어머니의 인내함 때문에 딸이 고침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감당하고 그것을 견딘 거예요. 중요한 것은 결국 예수님께 매어 달림으로 끝내 응답을 얻고야만은 그 믿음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요, 저는 어머니만 할 수 있는 독특한 힘이라고 생각해요. 웬만한 사람이 이렇게 못합니다. 웬만한 사람이 이렇게 못해요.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런 인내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죠? 못해요. 이거 어머니만 할 수 있어. 그래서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우리 초아가 힘이 셀까? 엄마가 힘이 셀까? 초아가 힘이 세겠지. 근데 강한 분은 어머니야, 어머니. 네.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어머니의 독특하고도 탁월한 믿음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살펴봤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하고픈 메시지가 뭐냐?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 그거 훌륭하니까 본받으라. 저는 이것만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이 여인의 믿음, 이 여인의 인내를 본받아야겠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하겠지만, 저는 우리가 깨닫고 다짐해야 할 교훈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요, 뭘까요? 여기서 어떤 메시지가 나올까? 어떤 하나님의 교훈을 발견하게 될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거 말고. 첫 번째는요, 어머니께 효도하십시오. 부모님이 효도하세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메시지예요. 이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교훈이에요. 자, 우리가 교회에서 말씀을 듣습니다. 또 막 성경 읽고 큐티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해요. 이 오늘 본문도 여러분들이 들으셨거나 읽으셨던 내용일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듣고 어떤 결단을 하시고 어떤 교훈을 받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셨습니까? 뭐 여러 가지 좋은 교훈을 찾으셨겠죠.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본 중에 기본. 오늘 본문은요, 한 어머니의 그 귀한 믿음을 보면서 그 자세를 본받아야겠구나, 그런 교훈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이 여인의 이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부모님 공경하고 부모님 잘 모시라는 그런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요, 그 어떤 것보다 부모 공경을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 예로 십계명 한번 보세요. 우리가 따라할 계명 중에 가장 기본이 뭐예요? 십계명이잖아요. 그 십계명은 이렇게 10가지인데, 그러니까 십계명이지. 크게 둘로 나누어져요. 그래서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자세예요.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은 사람에 대한 자세입니다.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눠져요. 그런데 사람에 대한 계명 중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예요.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은 뭘까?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거 기본 중에 기본은. 근데 사람에 대한 기본 중에 기본은 뭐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나오는 다른 계명들 보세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한 줄씩만 딱딱 나오거든요. 근데 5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딱 그렇게 끝나지 않아요. 그 뒤에 뭐라고 하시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이게 5계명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냥 한 줄씩만 얘기해. 근데 특별한 계명이야. 특별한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그냥 하라고만 하지 않아요. 그러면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특별하게 말씀하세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이 가나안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받아야 될 우리의 교훈이에요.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나 더 있어요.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한 교훈 하나 뭐냐 또. 자, 여러분 자신이 이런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부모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기 딸을 위해서 주님께 간절히 매달리며 기도했던 그 어머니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자리에 총각들이 계셔갖고 별로 와닿지 않는 내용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나중에 이제 다 생각이 날 때가 있을 거예요. 예. 나중에 이 설교는 잊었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에 결혼해서 부모가 되고 그러면 생각이 날 거예요. 게다가 제가 이제 이 본문이 더 오늘 말씀에 전하기 좋았던 게, 오늘 이 자리에 마침 딸 자식 가진 부모님들이 많더라고. 예. 저는요, 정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머니 같은 어머니를 둔 사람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항상 이런 모습 생각나. 딱 그냥 우리 어머니가 이랬어. 예전에는 그게 참 축복이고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제 점점 마음이 복잡해지더라고요. 부담이 되고 그래요. 그 어머니가 부담되는 게 아니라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나는 우리 예지에게 어떤 부모지?
내가 우리 어머니 기도로 이렇게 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데, 저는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 복을 많이 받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그냥 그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나를 위해서 기도하셔서 그렇게 됐구나. 그런데 나중에 우리 예지는 어떻게 될까? 이런 부담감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어머니가 저를 위해 했던 기도를 좀 따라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따라가야만 또 우리 예지가 축복받을 텐데 내가 저의 모습이 어머니에 비해서 한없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무거울 때가 많아요. 뭐 이 자리에 자기 자식 사랑하지 않는 부모님이 어디 있겠어요? 어? 아마 물어보면 자기가 제일 사랑한다고 답할 거야. 내가 우리 하나 사랑하는 거, 내가 우리 다온이 사랑하는 거, 내가 우리 예지 사랑하는 거, 내가 그 누구에게도 안 뒤질 자신 있다 이렇게 말할걸? 배틀 뜨자고 하면 막 배틀 뜰걸요? 에? 뭐 대결해보자고? 예. 알겠어요. 예. 훌륭하십니다. <laughs> 여러분 최고예요. 예, 인정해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 기도하세요. 내가 우리 아이 가장 사랑해요? 그 누구한테도 뒤지고 싶지도 않고 뒤지지 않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 기도하시라고요. 기도하시라고요. 사랑하는 만큼 기도로 보여주세요. 내 아이 위해서 돈 많이 모아놓고 좋은 거 많이 준비하고 뭐 이것저것 가리키고 온갖 노력 다 해도 내 아이의 축복을 절대로 보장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거 준비하고 모아놔도 그거 한순간에 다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하지만 기도는 달라요. 기도는 달라요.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예배가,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지금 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우리 하나, 우리 다온이, 우리 예지 미래를 확실히 보장해요. 기도로 키운 자녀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그것만큼 확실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복된 자리에 앉아있는 거잖아요. 여기 지금 다 어머니 덕 때문에 앉아있는 사람들이라고 지금 다. 오늘 그거 하나 붙잡으세요. 뭐 이 성경의 이야기로 감동받고 교훈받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냐고요. 나는 내 딸을 위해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는 내 자녀를 위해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하나 붙잡읍시다. 뭐 하라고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한 방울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한 방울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본문을 통해서 특별한 어머니, 그러나 보편적인 우리의 어머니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그 놀라운 기적은 무릎 꿇고 간구하는 한 어머니의 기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평생을 기도했고 또 기도하고 계신 어머니들이 계실 거예요. 부모님들 계실 거예요. 그 부모님께 효도하십시오. 그것이 또 우리가 축복받는 비결이에요.
또 이제 우리 자녀들도 축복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나만 받는 데서 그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이 복 못 받아도 여러분 자녀가 받았으면 좋겠죠? 네. 그런데 거기에 다른 방법 없어요. 뭐가 되라고요? 내가 기도하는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능력을 부르고 기도가 우리의 자녀를 붙잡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로 자신과 후손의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